오늘 코리아 선교방송 개국 육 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예배 드림을 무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 방송을 육 년 동안 같이 지켜오면서 독려하면서 중보해 주셨던 모든 우리 성도님들과 혹시 믿지 않는 영혼들까지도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됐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자라나게 하신 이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사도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김정숙 목사님도 그동안 육 년 동안 많은 발전에 절정을 이루는 코리아 선교방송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되 나는 그저 심었을 뿐입니다. 그 후에 우리 같이 동역하시는 분이 물을 주셨습니다. 성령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느끼며 감사하는 오늘 예배 자리가 된 줄 믿습니다. 말씀 잠시 보시겠습니다. 오늘 코리아 선교방송이라 말씀에서 제가 성경의 귀한 말씀들이 뭐 하나님 말씀이니까 다 영감으로 되어 있는 말씀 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보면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영혼 구원의 목적을 둘 말씀이죠. 그 중에서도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에 근거하여 잠시 말씀을 선포해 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부터 이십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죽으시는 목적을 가졌죠. 어떤 분이 그러답니다. 죽는 게 목적이냐고. 그러나 그 죽음이 바탕이 되어서 우리를 대속의 제물로 삼아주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여 가야 할 본향이라는 우리의 영적인 고향을 소개해 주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 승천하시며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제자를 갈릴리 해변가에 모아놓으시고 오늘 유언의 말씀으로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민족으로 가서 오늘 바로 코리아 선교방송 육 주년을 맞이해서 오늘 이 말씀이 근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민족으로, 모든 족속으로, 모든 인류에게로 다가가서 코리아 선교방송이 하나님의 일을 작지만 크게 감당하는 그 일을 감당하는 코리아 선교방송과 대표 되신 우리 김정숙 목사님 되길 소망합니다. 모든 민족으로 가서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를 주라, 주다는 원어적으로 밥티조라고 하죠. 밥티조. 세례를 주라. 그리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야 하라. 그 내가 분부한 것이 무엇일까요? 복음 전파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뿐만이 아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스라엘과 모든 민족에게 말씀하신 그 내용이 바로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하죠. 힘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교회 안으로 예배당 안으로 영혼이 육신이 한 명이 오든 안 오든에 관계없이 우리는 그저 전파할 뿐입니다. 방송을 통하여, 인터넷을 통하여, 유튜브를 통하여 우리는 전할 뿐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전한다는 것이 바로 심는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의 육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나는 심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말씀이 바로 우리의 말씀, 김정숙 목사님의 말씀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우리 동역자가 될 수도 있고 성령님이 될 수도 있고 늘 우리와 합력하는 목회자 성도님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그를 자라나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많은 연구와 고난이 있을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에 고난은 유익이라 말씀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환난, 역경, 고난을 즐겨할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통하여 소망을 이룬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즐거워함은 인내를 통하여, 연단을 통하여 소망을 이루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방송할 때 어떤 분들은 그냥 카메라와 사진과 촬영만 찍어서 그냥 송출하면 되는 걸로 간단히 생각하는 분도 있지만, 준비하며 기도하며 방송의 말씀을 선포하며 찬양을 드리며 시와 찬미를 드리는 분들이, 연주하는 분들이, 또는 교회 예배당뿐만이 아니라 전도 현장에서 야외에서 찬양을 하며 연주를 하는 우리 목회자, 사역자, 성도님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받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준비물이 많이 있죠. 촬영을 돌리기 위해서는 삼각대가 있죠. 여러 가지 운반하고 가방에 지참하고 다녀야 되죠. 한 가지라도 빠진다면은, 소품이 한 가지라도 빠진다면은 방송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잘 준비하려고 할 때 준비물이 한 가지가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욕심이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생각하면 우리가 한 가지가 비록 빠진 그것으로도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모습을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최상은 없지만 최선을 이루어 나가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들, 우리 딸, 우리 목회자, 우리 성도 예쁘고 어여쁘구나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께 개국 육 주년을 맞이한 선교방송, 코리아 선교방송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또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는 양반집에 잔치가 열렸을 때 축하객들이 오지 않을 때 양반 주인이 종을 풀어놓으면서 길과 산울가로 가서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아닐까요? 길과 산울가로 가서 야지에 동서남북 사방 오대양 육대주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북극해 남극해 아프리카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오대양 육대주를 향하여 코리아 선교방송이 하나님 일로 감사해드리며 뻗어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며 이 방송을 통하여 세계 만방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 또한 믿고 믿었을 때 실족한 영혼들에게 전파의 사명을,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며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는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열여섯, 열다섯, 얼마나 부지런히 뛰어다니고 활발하게 모여다닐 청소년 나이입니까? 십육, 십오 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천하 만민에게 저, 저 사람은 많이 배운 분이라 안 받아들일 거야. 아니야, 저 사람 너무 볼품이 없어. 저분한테는 전도 못해. 이것이 아니라 요즘 흔한 재밌는 말로 석사, 박사 위가 밥사라고 해요. 밥사. 밥을 잘 사는 사람. 성경의 인물에 나오죠. 내가 뭐든지 잘 사는 사람이 누구야? 삭개오라고 하죠. 삭개오. 내가 삭개오. 내가 뭐든지 어렵고 힘든 일을 먼저 내가 할게요. 할게. 내가 먼저 할게. 학개의 믿음. 학개서 일 장 팔 절에 나무를 가져다가 전을 건축하라. 전을 건축하며 예배당 성전을 건축하는 것만이 외관적인 모습이 아니라 우리 보이지 않는 영적인 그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나가는 코리아 선교방송이 되어, 아, 코리아 선교방송, 어, 구독자가 천칠백 명대인가? 이천 명, 삼천 명, 만 명. 저희는 세상이 정체성을 띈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이천 명, 삼천 명, 오천 명이 된다는 것은 놀랍지 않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구독자 올해 이천 명이 돌파되어 내년 칠 주년 때는 이천 몇백 명, 삼천 명을 향하여 더 나아가 이천삼십 년도에는 만 명이 아니라 이만 명, 삼만 명을 더 이루면서 삼만 명이 선교사 아닙니까? 구독자가 삼만여 명, 사만 명 되면 선교사를 그만큼 파견 전파시킨 것과 똑같은 효과입니다. 구독자 한 명이 선교사 한 명이다. 이러한 사명을 가지고 내년 칠 주년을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 코리아 선교방송이 대표로 애쓰시는 대표 좋은 말이죠. 책임자. 난 코리아 선교방송의 문지기다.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고 나는 코리아 선교방송의 영업사원이다. 영업부장이다. 영업이사다. 나는 주님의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 오늘도 트렁크 캐리어를 끌고 산바리와 기타 부속과 맛있는 다과를 싣고 다니는 코리아 선교방송이 되어서 세계 만방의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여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 행하라 말씀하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이르되 그래도 나에게 담대함이 없을 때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지 않겠냐? 않을 것 같니? 오늘 말씀하십니다. 내가 볼지어다. 마태복, 마태의 이 용법이죠. 볼지어다 강조하는 거죠. 보거나 말거나가 아니라 강조하는 용법은 볼지어다, 보거라, 믿어라, 바라보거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코리아 선교방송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너는 묵묵히 그 일을 감당하거라 라고 믿을 수 있는 그 복음을 가지고 오늘도 내 마음이 뜨거움으로 한 영혼을 살리는 일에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온 것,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 하겠다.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드릴 때 내가 들으겠다, 듣겠다 말씀하신 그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면서 때가 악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일을 세월을 아껴가며 감당하는 코리아 선교방송과 김정숙 목사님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말씀의 은혜의 시간이 되길 소망하며 축원드리며 말씀을 마칩니다.
아멘.